QCY 크로스키 C50는 블루투스 6.0을 지원하는 이어폰으로 AI clear call과 bass boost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35시간의 재생시간으로 스포츠나 러닝 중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clip-on 이어폰으로 고정이 잘 되어 흔들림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무선으로 휴대하기 편리하며 방수 기능도 탑재되어 실내나 실외에서 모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QCY 크로스키 C50을 만나보세요. TIMOTRAS 자동차 쿠션은 여름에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는 쿨 쿠션입니다. 아이스 실크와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얇고 가볍습니다. 다양한 차량에 적용할 수 있는 유니버설한 사이즈로 제공되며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내 온도를 낮춰주어 편안한 주행을 도와줍니다. 시원하고 편안한 차량 내 환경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더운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여름 냉각 조끼입니다. 반도체 냉동 기술을 적용하여 순환되는 얼음을 통해 신선한 바람을 느낄 수 있어 작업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입니다. 방수 기능이 있어 땀으로 인한 불편함을 해소해줍니다. 남성, 여성 모두 사용 가능하며 샤마이 브랜드 제품으로 내구성과 품질이 우수합니다. 여름철 시원함을 느끼고 싶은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오토바이를 탈 때 안전을 위해 필수적인 에어백 조끼입니다. 남자들을 위한 디자인으로 편안하고 보호력 있는 구명조끼로 어떤 오토바이 자켓과도 잘 어울립니다. 반사 소재가 적용되어 있어 야간에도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 사이즈로 구매 가능하여 S부터 3XL까지 다양한 체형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토바이 안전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파나소닉 전기 면도기는 USB-C로 충전이 가능하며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면도기입니다. 3blade 절단 시스템을 통해 깔끔한 면도를 제공하며 floating head와 자동 전원 선택 기능을 갖추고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 시간이 짧고 사용 시간이 긴 것도 장점이며 세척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도착한 제품이고 사용 후에는 리뷰를 작성해보세요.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눈 마사지기는 hot compression zone 마사지와 시각 접이식 마사지 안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쉽게 이동할 수 있는 강화된 구조로 제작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홈 앱을 통해 맞춤형 눈 건강 관리까지 가능하며 효과적인 안마와 이완 효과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제품으로 눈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어주는 마사지기입니다. SZUK 최고 판매 미니 청소기는 2025년 신형 무선 청소기로 98만 5천 파스칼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차량용 청소기로도 사용할 수 있어 휴대하기 편리하며 핸디 청소기 및 진공 청소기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원클릭으로 먼지를 제거하며 다양한 브러쉬가 탑재되어 다기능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청소 경험을 선사해주는 최고의 제품입니다.
KERUI 와이파이 IP 무선 카메라는 최신 기술을 적용하여 안전한 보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스마트 야외 홈 보안 카메라로 10MP 5K 고품질 영상을 제공하여 CCTV 비디오 감시를 할 수 있습니다. 8MP, 5MP, 4K PTZ 기능을 지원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효과적인 감시가 가능합니다. Motion detection을 통해 AI 기능을 활용하여 움직임 감지가 가능하며 컬러 야간 투시경으로 밤에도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또한 Tuya 앱을 통해 무선으로 연동이 가능하고 128G까지 지원하는 저장 용량이 편리합니다. 외부용으로 적합하며 다양한 기능과 안정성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자동차 공기청정기 전기 자동 아로마 디퓨저는 차량 내부를 상쾌하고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 플라스틱이 아닌 단단한 재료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좋으며 향기를 유지시켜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통해 차량 내부에 멋진 향기를 유지하고 싶어 하는데 배터리 사용이 필요하므로 자주 충전해줘야 한다는 점이 단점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향기를 좋아하지 않는 사용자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크루셜 P310은 PCIe Info 기술을 채택한 내부 solid state drive로 최대 연속 읽기 속도가 7100Mbps에 달합니다. 이 속도로 빠른 부팅 및 파일 전송이 가능하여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또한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기 위해 고품질의 3D 난드 기술과 NVMe 전송 프로토콜을 사용하였습니다. 본 제품은 RGB 기능이 없어 깔끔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사용자들에게 적합하며 M.2 2280 사이즈로 다양한 device와 호환됩니다. 가격 대비 우수한 성능을 자랑하는 크루셜 P310은 강력한 컴퓨팅 성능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이거 진짜 대박템이에요. 물결표. 제가 쓰던 청소기랑은 비교도 안 되게 효과적이고 강력해요. 스팀으로 바닥을 청소하니까 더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것 같아요. 사용하고 난 후에 집 안이 시원하고 깨끗한 느낌이 들어서 정말 만족스러워요. 친구에게 한번 빌려봤는데 집에 하나 꼭 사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아직 사용하지 않은 리뷰들도 좋은 이야기들이 많아서 믿음이 갑니다. 강추합니다.
SPTA 무선 버퍼 가변 속도 광택기는 왁싱 도구의 이상적인 8mm 오브링 머신입니다. 6인치, 150mm 위 연마 패드를 포함하여 손쉽게 광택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속도 범위는 2500에 500 RPM으로 다양한 속도로 작업할 수 있으며 5인치에서 6인치까지 위 휠 직경에 적합합니다. 효과적인 성능을 제공하는 이 제품은 광택 작업을 보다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NETUM 블루투스 QR2D 바코드 스캐너 및 1830 무선 레이저 1D USB 바코드 판독기는 효율적인 바코드 스캐닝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휴대폰 결제나 바코드 스캔이 필요한 작업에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iOS, 안드로이드, 윈도우 모바일 기기와 호환되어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C750 모델은 속도와 정확성을 겸비하여 빠르고 정확한 스캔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제품으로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인 NETUM의 제품입니다. 아이패드 10세대, 11세대, A16, 아이패드 에어 4세대, 5세대 및 아이패드 프로 11을 위한 백라이트 키보드 케이스입니다. 트랙패드와 360도 회전 기능을 갖추고 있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연동이 잘 되고 색상도 예쁜 디자인이 돋보이는데 키보드 사용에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배터리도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며 드롭 저항력과 내구성이 뛰어나 다양한 상황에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패션적인 스타일과 함께 아이패드를 보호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KOSPET 탱크 T3 울트라이는 GPS 스마트 시계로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아몰레드 화면과 블루투스 기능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운동 기록 및 통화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심박수 및 혈압을 모니터링하여 건강을 케어할 수 있습니다. 물론 물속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5ATM 방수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수영 및 다양한 수상 활동을 즐길 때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글쓴이의 경험에 따르면 배터리 수명이 매우 우수하며 GPS 기능이 미세하지만 신뢰할 수 있게 작동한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기능이 만족스러우며 전반적으로 좋은 가성비를 제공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